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 오늘 이야기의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은 에프씨 안양에 새롭게 합류한 한 젊은 수비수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축구에서 중앙 수비수는 늘 조용하지만 가장 무거운 책임을 짊어지는 자리입니다. 실수 하나가 곧 실점으로 이어지고 팀의 분위기를 한순간에 바꿔버릴 수 있는 위치죠. 그런 자리에서 스물세 살의 나이로 새로운 도전을 선택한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홍재석입니다. 이름은 아직 낯설 수 있지만 그의 발걸음을 따라가다 보면 이 선택이 얼마나 큰 결심이었는지 느껴지게 됩니다. 홍재석의 축구 인생은 화려하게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여름 케이 삼 리그 울산 시민축구단에서 커리어를 시작하며 그는 말 그대로 밑바닥부터 하나씩 쌓아 올렸습니다. 관중석이 가득 찬 대형 경기장이 아닌 매 경기 증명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치열한 무대에서 그는 자신과 싸워야 했습니다. 훈련 하나, 경기 하나가 다음 기회를 좌우하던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러던 그의 노력은 결국 기회를 불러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울산 에이치디와 신인 계약을 맺으며 드디어 프로 무대에 데뷔하게 됩니다. 어린 시절 꿈꿔왔던 K리그의 그라운드를 밟는 순간 그는 이제 시작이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프로의 세계는 이름값이 아니라 매 순간의 선택과 집중으로 평가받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프로 데뷔 시즌, 그는 곧바로 제주유나이티드로 임대를 떠나게 됩니다. 많은 선수들이 임대를 좌절로 받아들이기도 하지만 홍재석에게 임대는 배움의 시간이었습니다. 새로운 팀, 새로운 전술, 새로운 요구 속에서 그는 스스로를 다시 점검해야 했습니다. 센터백으로서 무엇이 부족한지, 어떤 부분을 더 갈고 닦아야 살아남을 수 있는지 매 경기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그는 또 한 번의 임대를 선택합니다. 이번에는 부산입니다. 이 시기는 홍재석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단순히 경험을 쌓는 선수가 아니라 팀에 실제로 기여해야 하는 위치에 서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출전 기회가 늘어날수록 책임감도 함께 커졌고 그는 매 경기 더 단단해졌습니다. 통산 K리그 이십삼 경기 출전이라는 기록 뒤에는 매 순간 긴장 속에서 버텨낸 시간들이 숨어 있습니다. 홍재석의 가장 큰 장점은 백팔십팔 센티미터 위 큰 신장만이 아닙니다. 큰 키에 비해 움직임이 둔하지 않고 밸런스와 스피드를 함께 갖췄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여기에 발 기술까지 더해져 빌드업 상황에서 안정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센터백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단순히 걷어내는 수비가 아니라 공격의 시작점이 될 수 있는 수비수라는 점에서 그의 가치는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홍재석이 새로운 선택을 했습니다. 바로 에프씨 안양입니다. 안양은 늘 끈끈한 팀 컬러와 팬들의 열정으로 유명한 팀이죠. 쉬운 길이 아닌 경쟁이 치열한 곳으로 향한 그의 선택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더 많이 뛰고, 더 많이 책임지고, 더 많이 성장하고 싶다는 마음이었을 겁니다. 입단 소감에서 그는 기쁨과 설렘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좋은 팀에 합류하게 되어 기쁘고 선수들에게 힘을 불어넣는 팬들과 함께하게 되어 영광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한마디에는 단순한 인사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제 그는 보호받는 신인이 아니라 기대에 부응해야 하는 선수로서 안양의 유니폼을 입게 된 것입니다. 에프씨 안양의 입장에서 홍재석 영입은 단순한 depth 보강이 아닙니다. 젊고 성장 가능성이 높은 센터백을 통해 수비라인의 미래를 함께 그려보겠다는 의지로 볼 수 있습니다. 빠른 스피드와 빌드업 능력은 안양이 추구하는 축구와도 잘 맞아떨어집니다. 팬들 역시 그의 플레이 하나하나를 지켜보며 점점 기대를 키워가게 될 것입니다. 이제 시선은 다음 단계로 향합니다. 에프씨 안양은 곧 태국 촌부리로 이천이십육 시즌을 대비한 일 차 전지훈련을 떠납니다. 이 전지훈련은 단순한 체력 훈련이 아니라 새로운 시즌의 방향을 결정짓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홍재석에게도 이 기간은 매우 중요합니다. 얼마나 빨리 팀에 녹아들 수 있는지, 자신의 장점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지가 이곳에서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지훈련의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그는 다시 경쟁을 시작하게 됩니다. 포지션 경쟁, 전술 이해, 동료들과의 호흡까지 모든 것이 시험대에 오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여정을 돌아보면 홍재석은 늘 경쟁 속에서 성장해 온 선수였습니다. 케이 쓰리 리그에서 시작해 프로 무대, 그리고 여러 번의 임대를 거치며 그는 버티는 법을 배웠습니다. 중앙 수비수는 화려한 골로 주목받는 자리는 아니지만 팀이 흔들릴 때 가장 먼저 평가받는 위치입니다. 그렇기에 이 자리를 선택한 선수는 강한 멘탈을 갖춰야 합니다. 홍재석은 그 무게를 조금씩 견뎌내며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제 안양이라는 새로운 무대에서 그는 또 한 번 자신을 증명하려 합니다. 팬들의 기대는 자연스럽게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젊은 수비수가 안양의 수비를 어떻게 바꿔놓을지, 어떤 장면에서 그의 이름이 불리게 될지 상상하게 됩니다. 실점 위기의 순간 빠른 커버로 팀을 구해내는 장면일 수도 있고, 후방에서 시작된 빌드업으로 공격의 흐름을 바꾸는 장면일 수도 있습니다. 축구에서 한 선수의 선택은 종종 그 인생의 방향을 바꿉니다. 홍재석에게 에프씨 안양은 또 하나의 도전이자 기회입니다. 아직 완성된 선수는 아니지만 그렇기에 더 큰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그의 성장 스토리는 지금도 진행 중이고 이제 안양이라는 새로운 챕터가 시작됩니다. 앞으로 그가 어떤 모습으로 그라운드에 설지, 어떤 평가를 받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그는 또다시 쉬운 길이 아닌 도전의 길을 선택했다는 사실입니다. 그 선택이 어떤 결말로 이어질지 우리는 이제 그 이야기를 함께 지켜보게 됩니다. 이제 안양의 수비라인 한가운데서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자신의 이름을 새기려는 홍재석의 이천이십육 시즌을 기다려봅니다. 그의 한 걸음 한 걸음이 어떤 장면으로 이어질지 그 이야기는 곧 그라운드 위에서 시작될 것입니다.